안녕하세요 여러분, 댕버튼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번에 파리올림픽 개막식 챙겨보셨나요? 좀 많이 어수선하고 말 많았던 개막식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좋게 말하자면은 많이 예술적이고 파격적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거기서 제가 가장 유심히 봤던 부분은 바로 마리 앙투아네트가 나오는 장면이었습니다. 새빨간 드레스를 입고 잘린 얼굴을 양손으로 들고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되게 뭔가 기괴하기도 하고 죽어서도 저렇게 희화화돼서 나오는 게 좀 슬프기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기괴한 모습이 저에게는 흥미롭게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말 있죠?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면 되잖아요. 이 말을 했던 사람이 바로 마리 앙투아네트라는 프랑스 왕비였습니다. 가난하고 굶주린 백성들의 고통에 무관심하다는 상징으로 전해졌지만 마리 앙투아네트가 이러한 발언을 했다는 역사적 기록은 없다고 합니다. 마리 앙투아네트는 프랑스 왕비라는 신분에 비해서 매우 검소한 편이었으며 루이 16세의 사냥 중 다친 농민을 치료해주는 선량하고 동정심이 많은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사교적이고 친절한 성격에 신분 차이를 막론하고 편견 없이 사람을 대했다고 해요. 온갖 루머에 휩싸이고 조롱과 모욕을 당하면서 잔혹한 최후를 맞이한 왕비라는 게 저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여인은 마리 앙투아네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녀는 단두대 위에 올라섰을 때 많은 관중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두려움, 슬픔, 공허, 그리고 억울함 등등 모든 감정들을 이 한 그림에 담아내고 싶었습니다. 만약 나였으면 어떻게 했을까? 그리고 나는 어떤 느낌을 느꼈을까? 라는 생각이 그림을 그리면서 계속 들더라고요. 잘못이 아닌 명분, 그리고 원인이 아니라 핑계, 그저 프랑스의 거대한 마녀 사냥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역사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죠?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곳에 집중을 해볼게요. 오늘은 단두대에서 처형당한 한 여왕에 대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보다 그 단두대 아래에 서 있던 수많은 관중들의 초점을 맞춰볼까요? 그 관중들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왕비를 비난하고 조롱했는가? 그리고 그 관중들은 왜, 그리고 어떻게 그런 소문에 놀아났는가에 대해서 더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단두대 아래에 서 있는 관중들은 오늘날의 저희들이기 때문이죠. 오늘날 누군가 단두대에 올라가 있다면 저희들도 그 사람을 향해 비난하고 돌을 던질까요? 어떠한 소문은 항상 와전되고 변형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없던 말들도 생성되곤 하죠. 결국에는 내리막길에서 빠르게 불어나는 눈덩이처럼 이렇게 점점 불어나고 살이 붙어 멈출 수 없게 커지기도 합니다. 아마 지금도 우리는 어디에선가 만들어지고 있는 말들에 저희도 모르게 눈덩이를 굴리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그래서 저희들은 삶을 살아가면서 진실이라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 같아요. 선동과 잘못된 소문은 개인을 넘어 이렇게 한 사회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리 앙투아네트, 그녀의 비극적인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사회의 혼란과 선동이 한 사람의 운명을 결정 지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리 앙투아네트는 그 거짓 소문과 선동에 희생양이 되어버린 것 뿐이겠죠. 마리 앙투아네트의 비극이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에도 저희들에게 가치 있는 교훈이 되는 것 같습니다. 비록 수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다양한 곳에서 사람들은 아직도 작은 선동에 휩쓸리고 누군가를 쉽게 무너뜨려 버리곤 합니다. 마치 화풀이 분노의 대상이 필요한 것처럼 말이죠. 오늘도 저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그림으로 찾아오겠습니다.